오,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얘들아, 일어나봐.
어, 음, 어, 어, 벌써 아침밥 먹을 시간이냐, 크롱? 아, 잘 잤다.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집이 아니잖아.
어, 방탈출인가 보다.
토이컴이 또 방탈출 숙제를 냈구나. 좋았어. 내가 탈출해보겠어. 근데 여기가 어디지? 어, 식당 같기도 하고. 좀 무서운 분위기인데, 크롱. 여기 먹을 게 있는데? 어, 어, 피자가 있다.
아, 여기는 피자 가게이네. 어, 어, 근데 저 가구 뒤에 쪽지가 있는데? 어, 볼까? 잠은 잘 잤나, 친구들? 오늘은 뽀로로 친구들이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내가 맛있는 피자 가게에 초대했다. 초대했네. 일단 테이블에 있는 음식들은 맛있게 먹으라고. 그리고 여기는 프레디의 피자 가게이네. 아침에 오기 전에, 아침이 오기 전까지 거기에서 탈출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프레디의 아침 식사가 될 것이네. 하하하. 그리고 방탈출을 지나가면서 프레디를 보게 되면 잠시 멈추고 숨어야 할 것이야. 안 그러면 프레디가 자네들을 덮칠 테니까. 하하하. 어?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침까지 여기를 탈출하라고?
어? 그, 그 쪽지 뭐지? 토이컴이 쓴 건가? 아침까지 여기를 탈출하라고? 테이블에 있는 음식은 먹으라고 했으니까 난 일단 먹고 있겠다, 크롱.
잠깐 크롱. 음식 먹기 전에 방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일단 테이블에는 음식들이 있고, 이쪽 오른쪽부터 볼까? 여기 자물통이 하나 있고, 여기 테이블 위에 어, 선물 상자 두 개, 그 다음에 열쇠로 열어야 되는 보석함, 그 다음에 이거 책장 같은 거 하나 있고, 어, 금고 하나 있고, 이건 뭐야? 이건 무슨 자루 같은 거가 두 개가 있고, 어, 프레디가 있고, 어, 어, 프레디? 얘들아, 숨어!
아니, 프레디는 왜 벌써 나타난 거냐, 크롱?
몰라. 그건 프레디 밤이지.
어, 이렇게 계속 숨으면서 방탈출해야 되냐, 크롱?
그럼 어떡해. 안 그러면 잡혀간다고 했잖아. 어, 잠깐, 내가 볼게. 어? 안 보이는데? 어, 어, 갔나봐. 어휴.
어, 자, 다시 보자. 이 자물통은 번호 세 개로 열어야 되고, 얘는 열쇠로 열어야 되고, 얘는 번호 두 개로 열어야 되고, 그렇다면은 지금 번호 두 개, 번호 세 개, 그 다음에 열쇠. 어, 그러면은 일단은 이 번호를 열려면은 뭔가 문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글쎄, 문제가 될 만한 게 없는데. 그럼 먼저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니냐, 크롱?
열쇠? 어, 열쇠가 있을 만한 공간이 없는데? 어, 여기 바구니 안에도 안 들어있고, 여기는 열쇠가, 열쇠를 넣을 만한 데가 없는데? 여기는, 여기는 금고니까는 어, 숫자를 알아, 알아야 되고, 어, 이거 선물 박스? 이거 선물 박스 안에 들어있나? 어, 선물 박스 한번 열어볼까? 어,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어, 이건 뭐야? 이, 뭐야 이거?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우, 이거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잖아. 어, 열쇠 어디다 숨긴 거지? 이거 테이블 밑에 있나? 어, 그것도 아니고, 이거 책장 뒤에는 공간이 없고, 어? 열쇠 어딨지? 어?
얘들아, 여기 테이블 밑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설마 뭐 이런 데 밑에다 뭐 숨겨놨겠어? 어, 어, 여기 있네. 어, 열쇠 찾았다. 자, 그럼 열쇠로 한번 보석함을 열어볼까? 어, 자, 열렸다. 보자. 무슨 문제 같은데? 어, 어, 이게 뭐야? 이 별 삼은 구, 오 별표 사는 이십육, 육 별표 이는 십삼, 칠 별표 사는 무엇일까요? 이게 문제구나. 어, 문제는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 숫자가 별로 안 커. 어, 숫자가 일단 안 크면은 계산하기가 쉽겠죠? 한번 봅시다. 이, 이 별표 삼은 구, 오 별표 사, 육 별표 이. 얘가 세 번째가 쉬울 것 같은데? 육이 십삼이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죠? 육이 십삼이 되려면 칠을 더하면은 십삼이 되죠. 칠. 그럼 육하고 더하기 칠 하면 십삼. 음, 두 가지 숫자 두 개를 더하면은 십삼이 되네요. 그러면은 숫자 두 개, 이. 이가 있다는 의미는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죠. 육하고 육보다 하나 큰 칠을 더하면은 십삼. 그럼 다시 이가 구가 되려면은 어, 삼이니까는 숫자가 세 개가 있어야 되고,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숫자 세 개, 이보다 큰 거 이, 삼, 사, 이 세 개를 더하면은 구가 되겠죠? 그러면 오, 오, 육, 칠, 팔 이렇게 네 개를 더하면은 이십육이 되나?
될 것 같은데? 한번 직접 계산해 볼까요? 일단 삼, 삼은 이 뒤에 있는 숫자들은 일단은 숫자의 개수죠. 삼이니까는 세 개, 이보다 이, 삼, 사 이렇게 숫자 세 개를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 오, 구 맞고, 얘가 좀 숫자 크니까 오, 육, 칠, 팔. 이거 사니까는 숫자 네 개, 오를 포함해서 숫자 네 개를 적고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십일 더하면은 십팔, 이렇게 하면은 이십육. 정답. 육하고 칠 더하면 십삼이고, 이건 네 개, 숫자 네 개, 칠, 팔, 구, 십. 맞죠? 어? 칠, 팔 더하면 뭐예요? 십오. 십오 더하기 구는 이십일, 이십일. 맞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은 뭐야? 삼십일, 삼십일. 정답? 삼십일. 숫자 두 개. 잠깐만. 뭐가 좀 이상한데? 칠 더하기 팔은 십오. 십오 더하기 구는 이십사네. 아우, 참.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이십사. 이십사 더하기 십은 삼십사. 삼십사네. 정답이 삼십사. 아, 아, 계산 능력이 다 왜 이러지? 숫자 두 개면 뭘 열 수 있을까? 이거는 숫자가 세 개고, 그 다음에 이 금고가 숫자 두 개가 맞지? 오, 이 금고를 열면 되겠다. 아까 정답이 삼십사라고 그랬지? 삼십, 삼십, 그 다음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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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됐다. 열어보자. 아씨, 참. 어, 왜 안 열려? 어, 보자. 삼, 아, 조금 더 돌려야 되는구나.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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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좋았어. 뭐가 들었을까? 아, 어, 왜 안 열리지? 삼, 삼, 사. 맞지 않나? 어, 맞는데? 어, 열, 열렸다. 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으, 그 금고 안에 폭시가 들어있었다, 크롱. 설, 설마. 아, 진짜다, 크롱. 아, 뽀로로, 네가 다시 한번 봐봐라, 크롱. 어? 어, 여, 여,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어, 어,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저 금고 안에 있다는 거야? 어, 금고 문이 살짝 열려있긴 한데, 어, 내가 한번 가까이 가서 봐볼까? 어, 어, 어? 뭐야 이거? 아, 아, 아닌데?
어, 없잖아. 아니, 무슨 종이 하나만 있네. 무슨, 무슨 폭시가 있다고 그래. 어? 어, 아까 분명히 안에 폭시가 있었다, 크롱. 어, 어, 저기 포비, 너도 아까 봤지?
어, 그래. 어, 이상하다. 어, 아무튼 뽀로로, 그 종이 한번 봐봐. 또 안에 문제가 있나 봐.
자, 이번에는 내가 한번 문제 볼게. 어, 어, 이번에도 숫자 문제인데? 어, 육 더하기 삼은 삼십구, 오 더하기 사는 십구, 팔 더하기 육은 이백십사, 구 더하기 이는 칠백십일. 그 다음에 칠 더하기 삼은 무엇일까요? 어, 아까보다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이렇게 숫자가 그렇게 크진 않네. 보자. 육 더하기 삼은 구, 근데 이게 삼십구, 어, 오 더하기 사도 구, 십구, 어, 어, 앞에 여기도 구인데 여기도 구네. 그 다음에 팔 더하기 육은 십사, 근데 이백십사. 어, 뭐야? 이게 다 뭔가 더한 게 이렇게 뒤에 숫자가 있네. 구 더하기 이는 십일. 어, 여기도 십일이 있고. 어, 이 더한 거. 아, 이 앞에 숫자하고 뒤에 숫자하고 더한 게 여기 뒤에 숫자들이구만. 어? 이것도 어렵지 않네. 육 더하기 삼은 구잖아. 오 더하기 사도 구, 팔 더하기 육은 십사, 구 더하기 이는 십일. 어, 일단 됐고 앞에 것만 맞추면 되겠다. 앞에 이거 삼, 일, 이, 칠, 삼, 삼. 삼이 되려면은 육하고 삼이면 육 빼기 삼은 삼, 오 빼기 사는 일, 팔 빼기 육은 이, 구 빼기 이는 칠. 쉽네, 쉽네, 쉽네. 어? 일단 앞에 숫자는 두 개를 뺀 거, 그 앞에 숫자고, 뒤에 숫자는 두 개를 더한 게 뒤에 숫자고, 이거는 뭐 계산할 필요도 없네. 그냥 암산으로 다 해도 되겠네. 그러면 칠 빼기 삼은 사. 어? 앞에 숫자는 사고, 더한 거 십. 응? 십. 그러면 사, 일, 공. 어, 사일공이, 사일공이 정답 아니야? 어? 자, 숫자 세 개로 열 수 있는 게 뭐가 있었더라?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어, 저 창문에 뭐가 있어?
어, 어, 뭐를 본 건데?
어, 글쎄, 어, 무슨 오리처럼 생긴 건데?
오리? 어, 그럼 치카인데? 어, 어떡하지?
어, 포비, 네가 좀 봐봐봐. 아직도 있는지 한번. 우리 방탈출 해야 되잖아.
어, 잠깐만, 어, 내가 볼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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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어, 아직도 있어. 어, 어, 우리 빨리 방탈출해야 되는데. 아, 쟤 왜 안 가는 거야? 아, 저기 뭐야 저거. 뭔가 들고 있는데? 아, 진짜 빨리 가야 되는데.
어, 이, 이러다가 아침에 오겠어. 어, 포비 한번 다시 한번 봐봐. 우리 빨리 나가야지.
쟤 왜 안 가는 거지? 어? 어, 없다. 없어. 어, 어, 없어, 없어, 없어. 얘들아, 나와! 없어졌어. 오, 다시 한번 열어볼까? 아까 숫자가 뭐였지, 정답이? 어, 사, 어, 사, 일. 그 다음에 공이었지? 사, 일, 공. 사, 일, 공. 오, 좋았어. 열었어. 어, 보자. 이번에도 문제가 있나? 우짜. 오, 안에 또 문제가 있는데? 아, 이번엔 또 저번처럼, 아, 넌센스 퀴즈 그런 건가 보다. 한번 문제를 볼까? 어, 이번에는 신중하게 풀어야 돼. 어, 첫 번째 문제. 천재 남편과 바보 아내가 결혼하면 어떤 아이를 낳을까? 어, 천재 남편하고 바보 아내가 결혼하면 어떤 아이를 낳을까? 어, 천재하고 바보가 결혼하면, 잠깐만. 아이는 보통 남편, 남자 머리를 닮지 않나? 그러면 남편을 닮아서 천재? 아니면은 아들인 경우하고 딸인 경우하고 다른 거 아니야? 아들인 경우는 아내를 닮고 딸인 경우는 남편을 닮고 보통 그런다고 하던데? 아니야. 이 천재, 한 명은 천재고 한 명은 바보니까 그 중간, 어, 중간, 중간 머리인 아이가 태어날 것 같아. 오케이? 어, 정답은 머리가 천재도 아니고 바보도 아니고 딱 중간인 아이가 태어난다. 오케이, 보자. 어, 갓난 아기. 뭐야? 천재 남편하고 바보 아내하고 결혼해서 아이 낳으면 갓난아기가 태어난다고? 아, 진짜 이렇게 쉬운 문제인데, 아우, 내가 이렇게 너무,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어. 아, 일단 일 번은 틀렸고, 이 번. 겁없는 쥐가 한마디 하자 고양이가 도망갔다. 쥐가 한 말은, 잠깐만. 겁없는 쥐가 한마디 하자 고, 고양이가 도망갔다고? 쥐가 한 말? 무슨 말을 했길래 고양이가 도망갔지? 어, 고양이가 웬만하면 도망갈 리가 없는데, 이거. 어, 쥐가, 쥐가 도망, 쥐가 한마디 했더니 고양이가 도망갔다. 고양이, 쥐는 먹이잖아. 고양이 먹인데, 먹이가 말 한마디 했다고 어떻게 고양이가 도망갈 수가 있지? 잠깐 생각해보자. 내가 음식을 먹는데 음식을 못 먹는 경우가 뭐가 있지? 음식에, 어, 상했을 경우 음식을 못 먹겠지. 아, 그러면 쥐가 상했어. 그럼 고양이가 쥐를 못 먹지. 쥐가 상한 경우는? 쥐가 쥐약을 먹은 경우? 나 쥐약 먹었다. 뭐 그런 거 아닌가? 쥐약 먹었다고 했으니까는 고양이가 도망갈 수가 있지 않을까? 한번 볼까? 나 쥐약 먹었다. 오케이. 이 번은 맞췄고, 어, 일 번은 틀렸고, 이 번은 맞췄고, 일단 한 문제는 맞췄다. 삼 번. 음식에 앉은 파리를 내쫓자 파리가 한 말은, 어, 문제는 짧은데, 음식에 앉은 파리를 내쫓자 파리가 한 말. 어, 한번 생각해보자. 파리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파리 입장에서, 어, 내가 파리를 쫓았어. 근데 파리가 이거 뭐 같이 먹자? 어? 같이 먹자? 아, 더러워서 안 먹는다? 뭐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아, 뭐지? 파리가 한 말은 더러워서 안 먹는다. 너 혼자 다 먹어라. 아닌데? 아, 같이 먹자 이렇게 뭐 말했을 것 같고. 잠깐만. 더러워서 안 먹는다? 너 혼자 다 먹어라. 이렇게 화내고 갔을 것 같아. 너 혼자 다 먹어라. 보자. 어? 너 혼자 다 먹어라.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아, 진짜. 아, 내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파리가 한 마리 그거야? 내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참, 아, 진짜 할 말이 없다, 진짜. 아, 사 번 문제. 만 원짜리와 천 원짜리가 길에 떨어져 있으면 어느 것을 주어야 할까? 잠깐만. 만 원짜리하고 천 원짜리가 길을 가는데 바닥에 만 원짜리도 있고 천 원짜리도 있어. 두 개가 있어. 일단 줍겠지. 어. 당연히 만 원을 갖겠지. 만 원이 더 비싸니까. 나 같으면 어떻게 할 거야? 아, 나 같으면, 나 같으면 두 개 다 갖겠는데? 이거 꼭 두 개를 선택해야 돼? 어느 것을 주어야 할까? 아니지, 이거 어느 거를 주어야 할까가 아니고, 생각해봐. 돈이 두 개 있으면 돈을 두 개 다 갖지 꼭 뭐 하나만 가져야 되나? 나 같으면 그럴 것 같아. 두 개 다 주울 것 같아. 둘 다. 그렇지. 둘 다 주어야지. 뭐 어느 거 하나 선택할 게 아니지. 어, 좋았어. 어, 맞췄고 이제 한 문제만 맞추면 된다. 콜라와 마요네즈를 섞으면 뭐 어떻게 하라고? 콜라와 마요네즈를 섞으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어, 이거 엄청 느끼하겠지. 콜라하고 마요네즈로 섞어본 적도 없지만 섞어보면은 느끼할 것 같아. 못 먹어. 안 먹지. 정답이 뭐지? 콜라와 마요네즈를 섞으면 나 같으면 버린다, 버려. 그렇지 않나? 어? 여러분 혹시 콜라하고 마요네즈 섞어본 사람 있어요? <laughs> 어? 이거 어떻게 먹어, 느끼해서. 아, 나 버려, 버려. 안 먹어. 그치, 버려야 되지. 안 먹지. 어싸, 세 문제 맞췄다. 통과!
어, 크롱, 괴물이다, 괴물, 크롱. 아니, 방탈출 끝난 거 아니야? 아, 또 나오면 어떡해? 어? 어떻게 된 거지?
햇빛 때문에 쓰러진 것 같아.
휴, 깜짝이야. 어, 문제 다 풀어서 방심하고 있다가 당할 뻔했어.
얘들아, 나가자. 이번에도 방탈출 성공!